부분 있는 거 보이시죠? 얘가 시험 포인트예요. 여기에 him이 들어가야 되냐, himself가 들어가야 되느냐 당연히 알아야 되는 문제예요. 앞에 있는 놈과 뒤에 놈이 같은지를 반드시 봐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하자면 독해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 이걸 하려면, 하려면 당연히 이걸 봐야 되겠지만 독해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이해가요? 이 앞에 있는 대명사가 누구인지를 받는다는 얘기는 전체 내용의 등장인물이 누구고 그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하고 어떤 일이 일어난지를 전체적으로 다 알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뭐가 돼야 된다? 해석이 돼야 된다. 해석이 되려면 정확하게. 네, 네, 계속 얘기하죠. 대충보단 망하는 거야, 그냥. 정확하게, 오케이? 정확하게 누구인지 대명사를 찝어가면서 읽어야 된다. 독해할 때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그러면 잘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재귀대명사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그 다음 패스 사 번 보실게요. 일단 사 번은 선생님이 설명을 할 건데 이 사 번에 보시면 어 많이 눈에 익은 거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사 번에 뭐 보여요? 맨 마지막에 that하고 those 보이죠? 금방 선생님 일 번, 이 번, 이 번에서 했던 거다. 아, 일 번에서 했던 거다. 그래서 단복수 찾아라 라고 했던 부분에 우리 that하고 those 했던 거 똑같은 거고요. 앞에 이제 단복수 때문에 중요하기 때문에 쌤이 한번 거기 썼던 거고 그다음에 사 번 쌤 예를 들게요. one하고 ones는 어, 사실 it하고 비교가 이렇게 하나씩 돼야 되는데 쌤이 예를 들게. 어, 학생이 나한테 "선생님, 저 펜 좀 빌려주세요." 그런 거야. 펜 빌려줬어. 그래서 내가 "그래, 이거 가져와서 써." 이랬어요. 펜 하나 빌려줬어. 그랬더니 이놈이 글쎄 그 다음날 와서 "쌤, 나 그거 잃어버렸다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 "나 그거 잃어버렸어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것을 잃어버리신 거죠. 그쵸? 잃어버렸습니다 라고 하는 건 선생님이 학생한테 빌려줬던 그 펜 하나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쵸? 그럴 때는 앞에 있던 그 똑같은 그 놈, 내가 바로 줬던 그 놈은 바로 누가 되는 거다? it이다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친절하지 않아. "야, 사와 라고 했어요. 오케이? 어이, 사와 라고 얘기했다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미 잃어버린 펜을 고스란히 사온다는 게 말이 돼? 아니죠. 펜과 똑같은 종류 혹은 비슷한 종류의 펜이라는 걸 사오라는 거지. 어, 너 사와, 그거 사와 라고 했어요. 그렇다고 할 때는 이 그것은 it이 아니라 누가 되는 거다? 그렇지. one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오케이? 잃어버린 바로 그놈은 그것이 되는 거고. 왜? 똑같은 사물이니까. 하지만 너 그거 딴 거 사와. 야, 그럼 똑같은 종류의 딴 펜 사와. 그건 이미 잃어버린 펜이 아니지. 종류잖아. 그러니까 뭘 쓰면 된다? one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하나 더. 옆에 하나 더 붙어 있으니까 또 할게요. 만약에 내가 빌려준 게 여러분 하나가 아닌 거야. 펜 들인 거야. 어, 여기 묶, 묶음 있어. 열두 개짜리 세트 빌려줬어. 그러면 여기는 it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것들을 잃어버린 거니까 them이 된 거고요.
그러면 어이 너희 그거 똑같은 거 똑같은 종류로 열두 개짜리 세트 사와 라고 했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ones가 되는 거예요. 복수 형태가 되는 거라고요. 오케이? 이렇게. 그래서 아, 간단한 거야, 굉장히. 근데 딱 봤을 때 순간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음, 오케이? 그래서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선생님이 빌려준 그 펜은 그거, 잃어버린 것도 그거, 하지만 사오는 건 딴 놈. 그치? 그럴 때 it과 one을 쓰게 된다. 이해가죠? 이제 조금 이제 잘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비교할 때 좀 조심해야 된다고 했던 거, 그치? 비교 문장일 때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받는 무슨 단어와 어떤 단어와 매치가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지만 반드시 알 수 있는 문제다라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앞에 있는 단어가 단수면 that, 앞에 있는 단어가 복수면 those를 받는다. 반드시 기억한다. 비교, 비교 문장일 땐 this와 that으로 쓰지 않, 아니 this와 these로 쓰지 않습니다. that과 those로 쓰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비교 문장일 때는 맞춰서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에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거. 이 one 있죠? 얘네들은 얘네들은 단독으로 명사 하나가 쓰일 수 있기 때문에 형용사가 앞에 나와서 꾸며줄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pretty one 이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쁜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쁜 하나. 그 종류가 참 예쁘다는 거야. 하지만 얘는 pretty it 이런 단어는 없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미 지정을 했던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한정시킬 만한 앞에 수식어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얘는 불특정한 다수이기 때문에 앞에 꾸밈을 해줘서 좀 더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거고 it이라는 건 이미 정확한 하나이기 때문에 더 이상 수식을 할 수 없는 거라고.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하여 얘는 형용사가 꾸밀 수 있다. 하지만 얘는 형용사가 꾸밀 수 없는 그냥 이미 특정한 놈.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